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강력한 독일 가루분쇄기가 23% 할인된 20,400원에 대용량으로 곡물, 가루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다지기, 절구, 밀대 기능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주방의 혁신, 샌디르 스텐 마늘 다지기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81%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스텐 소재, 간편한 수동 방식, 5,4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올렛웨이브 핸드 마늘 다지기를 85% 파격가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마늘을 다져 요리의 풍미를 더해보세요. 6,700원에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블루베리키친 고기 연육기로 부드러운 고기 요리를 간편하게 48핀 일자형 연육기가 7% 할인된 11,900원에 다지기, 절구, 밀대 기능까지 갖춰 요리가 즐거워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마법 같은 아이템. 미니 전동 자동 슬라이스로 마늘, 고추, 파 채썰기를 간편하게. 이영자님도 반한 이 편리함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7,900원.